나 과를 막 작년 같으면 막 가서 운동을 이어할 수 있어.
진짜 3초 안 보나?
너 3초 안 보는 것 같아.
갔을 때 운동을 생각하고 간 게 아니라 그냥 일반 대학 과를 과를 생각하고 간 거야.
누가 났어?
내가 운동을 하고 싶어. 거기서 그러면은 할 수 있어. 무조건 근데 만약에 내가 나 진짜 하고 싶어서 너한테 헬스 안 되겠다.
아, 워컬이 있긴 해. 존나 잘해.
진짜
너 신청 안 했냐 할 수도 있어.
아 진짜. 근데 D3도 잘하긴 하는데 확실히 D1하고 D2하고 진짜 차이가 많이 나.
한 칸 한 칸 차이가
D3가 D2가 어디 가냐? KBL? KBL? D3가? 쉽지 않아.
이름 있는 이름 있는
아 그냥 그냥 반반은
일반적으로.
대원고 2번 개인 반칙 3개입니다.
웬만한 KBL을 연동하면 잘하는 거 같아.
그러니까 고대 그냥 고대 연대인 거야. D2, D1은 그냥 선수.
제 D2, D3 망한 애들이 KB로
이런 왜안 가?
거기가 잘 맞아.
유랑리그도 그래도 좀 있어.
너무 뻔. 아니 이거 안 되나?
나 찍을 거예요 하고 따라가는데
이거 안 되나 이거? 나이스 이렇게 했다 이거.
안 쐈네? 자유투 안 쏜 거 아니야? 앤드원. 어우 씨발 기억이 자꾸 드문드문 끊기네.
였어! 안 날라가?
진짜 저기는 다 한 건가?
난 쏘잖아. 야 무조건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안해 안해 안해. 그렇지. 뒤에 뒤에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반대 뺀다. 네! 네! 앞에 봐! 앞에 봐!
몇 초 남았는데?
아, 많이 남았을걸?
위험해요. 막 피가 같이 간다. 아, 써라, 제발.
이봐. 오이.
한번 더 써!
제발.
와! 이거 미쳐버려. 어떻게 이거 하나를 못 넣냐? 세 개 있어.
가지가지 소리 한다 진짜.
하나는 넣겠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수비! 야, 너네가 지금 압박해. 야, 쪼여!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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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더 쪼여, 더 쪼여. 준영아, 건우한테 나가.
뒤에 본다. 야, 야, 뺏겨, 뺏겨.
건우한테 나가라고, 준영아. 건우한테 나가라고. 건우한테 나가. 그렇지.
정현아, 반대 뛰어! 뛰어! 제발 뛰어, 새끼들아!
야, 쏴! 3점 쏴!
3점 노린다.
아, 제발 쏴라.
쏴!
아, 짧아.
어우, 내 눈! 아, 저 가지가지 하네.
아니, 이거는 왜 다 볼만 보고 있는 거야? 그냥 사람들이 좀 작은데. 아, 이게 저 개새끼 코너 비었는데 안 주는 거 봐.
어이.
아, 이게 볼 봐, 볼 봐. Good. Good D. Good D, good D. 뛰어, 뛰어.
이게 말이 되냐?
너무 잘한다.
정현아, one shot 천천히 해.
게임으로 위치랑 시간 때문에 좀 일찍 만나자. 오케이.
아이, 쏴라! 좀 쏴라!
누가?
몇 점 차 안 날걸? 3점 차. 3점 차래. 4쿼터 3점 차. 대박만한데?
밀어, 밀어!
누구 and one이야? 이경연. <laughs>
정현아, 자유투 못 내면 좀 그래. 신촌 아!
4쿼터 때 사람
10초 남은. 여기서 황지민 리바운드 따주나?
따서 바로 2점?
어?
게임 끝?
무조건 막아야 돼.
맞고 하나 넣으면 돼. 쟁점. 해프 바로. 오, 설마. Top 잘라, top을. 아, 저.
3초?
야, 안해만. 안해, 안해, 안해라고.
나이스, 여기서 쐈어 방금. 헤지 포했어 그냥.
아, 제발 프로필 거기 막히지 마. 쏴! 아, 이거 씨발 좀 아까스러운데 이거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야, 마무리는 너가 해.
Top 줘야, top 줘라고.
야, 반대 봐. 반대.
야, 밀어. 아, 왜 리바운드. 빨리, 빨리. 밀어. 야, 붙어. 붙으라고, 붙어. 붙어. 더블, 더블 붙어. 붙어, 지민아. 어. 아, 이거 왜 뚫리냐. 아니, 이거 어떻게 뚫리는 거야? 좀.
동구 화이팅!
아니, 이건 씨발, 존나 빡빡한데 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어웨이잖아. 어웨이잖아.
오이잖아.
어웨이!
잖아.
몇 초냐?
왜 안 나요?
야, 양재 몇 초 남았냐? 야, 어?
3초.
0.3초.
아유.